호감 가는 사람은 인생이 술술 풀립니다. 어디를 가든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기회도 자연스럽게 찾아오죠. 그리고 무엇보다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그 느낌, 그건 우리를 정말 행복하게 하죠. 그래서 오늘은 책 심리학을 만나 행복해졌다를 통해 외모를 떠나서 누구나 호감 가는 사람이 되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시작합니다. 출발! 영상이 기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첫 번째, 궤변 효과. 내 말을 듣고 있는 세 사람을 생각해 봅시다. A는 내 말을 전부 공감합니다. B는 내 말을 전부 반박합니다. C는 내 말을 처음에는 반박했지만 마지막엔 설득당했습니다. 어떤 사람을 가장 좋아하게 될까요? 미국의 사회심리학자 해럴드 시걸의 연구에 따르면 C를 가장 좋아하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반박당했을 때 좌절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대화가 이어지고 상대를 설득하는 데 성공하면 좌절감이 성취감으로 바뀌면서 자존감이 높아지죠. 이렇게 자존감을 높여준 상대방을 좋아하게 되는 것은 인지상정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자기 말이 틀렸다는 걸 알면서도 자존심 때문에 쉽게 인정하지 않죠. 그럴 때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내가 자존심을 내려놓고 설득당하면 상대방이 나를 더 좋아할 거야. 깨끗하게 인정하고 호감을 사자. 두 번째, 엉덩방아 효과. 내 앞에서 말하고 있는 네 사람을 생각해 봅시다. A는 매우 우수하고 성공한 사람입니다. 말투가 자연스럽고 어휘가 고급지며 자신감이 넘치죠. B도 매우 우수하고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부끄러워했고 긴장한 듯 보였으며 커피잔을 넘어뜨리는 실수를 범했죠. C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A처럼 말투가 자연스러웠고 긴장 없이 할 말을 잘했습니다. D도 평범한 사람입니다. B처럼 긴장한 듯 보였고 커피잔을 넘어뜨리는 실수를 범했습니다. 어떤 사람을 가장 좋아하게 될까요? 미국의 심리학자 엘리엇 에런슨의 실험에 따르면 B를 가장 좋아하게 된다고 합니다. 세상에 완전 무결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완벽한 사람을 보면 무의식적으로 뭔가 숨기고 있다고 느끼며 경계하게 되죠. 반대로 훌륭한 사람의 적당히 빈틈 있는 모습은 믿을 만한 사람으로 생각하게 되어 호감을 느낍니다. 이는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마케팅 영역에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특히 영업사원들이 현장 판매를 진행할 경우 자신의 상품이 모든 면에서 뛰어나다고 홍보하기보다 상품의 결점을 적당히 내비치면 오히려 고객들의 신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이 아파트는 다른 주변 아파트에 비해 훨씬 싸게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근처 공장에서 소음이 들리거든요. 만약 이 점만 괜찮으시다면 지하철역도 가깝고 학교도 가까운데 가격도 싸니 고객님께 딱 좋은 물건일 겁니다. 세 번째, 단순 노출 효과. 천구백육십 년대 스탠포드 대학 심리학과 로버트 지온스 박사가 한 가지 실험을 했습니다. 한자를 전혀 모르는 미국 학생들에게 한자 몇 글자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노출 횟수를 일 회부터 이십오 회까지 차등을 둔 뒤 그 글자가 무슨 뜻인지 추측해보게 했죠. 실험 결과 노출 횟수가 많은 한자일수록 좋은 의미가 담겨있을 것이라는 대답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위협한다는 뜻을 가진 한자 겁을 이십오 회 보여주자 이 글자가 행복 같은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을 것이라는 대답이 돌아왔죠. 이 현상은 글씨, 그림, 물건, 음악, 그리고 사람에게도 똑같이 나타납니다. 그러니 호감을 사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자주자주 눈에 띄는 게 좋겠죠?